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거 나와보니 이것 좀 보세요. 서리가 아주 이렇게 하얗게 내렸어요. 애들은 아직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지도 못했는데. 어이구, 요걸 보니까 아주 또 가슴이 철렁하네요. <laughs> 오늘 아침에도 또 노지 아이들 조금 올려드려 볼게요. 얘는 뭐냐면 얼핏 보면은 이 홍매화 같지만 얘는 이제 초창기 아이예요. 이렇게 수형은 아주 예쁜데 초창기. 이름도 어려워요. 뭐 엘비안느라 그래갖고 아직 물이 좀 덜 들었는데 물 들으면 좀 봐줄만 할 것 같아요. 아주 오래된 아이예요. 얘는. 오래된 아이. 얼핏 보면 그냥 홍매화 비슷한데 홍매화는 아닌데 아주 끝내주는 아이입니다. 물들면 또 보여드릴게요. 이런 얼빵들은 아직 들어가지도 못하고 아직 이렇게 노지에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서리가 하얗게 오고 아이고 겁이 나 죽겠네요. <laughs> 또 몇 아이 올려볼게요. 아, 요 아이는 뭐냐면 엘레나라는 아이인데요. 요거는 엘레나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속이 이렇게 꽉 차면은 좀 봐줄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예쁘지요. 예쁘기는. 요 엘레나. 요거는 이제 한 포트당 요거는 9,000원짜리입니다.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얘는 안젤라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아주 짱짱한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아주 끝내주는데 이렇게 얘네들이 묵어서 지금은 아주 이렇게 짱짱 아주 다글다글하지요. 이렇게 다글다글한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 안젤라. 요 화이트도 여기서 이렇게 서리를 맞았네요. <laughs> 요거 이제 가르시아가 요거 이제 하나가 이제 마지막이 아이인데 요게 이제 사이즈는 15cm 가르시아 아주 맑으면서도 예쁘네요. 요거는 6만원 냈었어요. 요거 하나 마지막 아이 5만원에 드립니다. 5만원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폴카인데 제가 이제 요거를 뜯어서 밭에다 심으려고요. 지금 요렇게 하는데 요 얼굴에 둘레 7두예요. 7두. 폴카 7두. 폴카나 뭐 카르멘 이런 거는 다 비싸요. 페르소니아 이런 거는 다 비싼데 요거 오늘 제가 특가로 8만원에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제이드스타 철화예요. 철화. 제스타 철화. 아주 예쁘죠. 색상이 이제 제대로 이렇게 나는데 아직 색상이 들려면 더 있어야 돼요. 이런 거는 15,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오리지널 니폰 마리아. 사이즈는 한 11cm 되네요. 요거 니폰 마리아. 이 창 매니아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이렇게 니폰 마리아 뭐 이런 거. 요거는 임브리타 카바나. 아주 해가 지금 아주 쨍쨍쨍쨍 아주 해가. 오늘은 아주 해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저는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너무 멋있지? 블루엘프 주문이 많은데요. 요거 이제 제가 몇 개 남지는 않았어요. 요거 블루엘프 사이즈가 15cm, 16cm가 넘는 요 블루엘프 한 소콜이죠. 요거는 3만원 드립니다. 3만원. 아이들이 여기서 많이 망가져 있었지요. 이 큰 군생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대박일 것 같아요. 요거는 뭐냐면 노을인데요. 얼굴 두수는 셀 수가 없어요. 얼굴 두수는. 이렇게 큰 군생들이 잘 없어요. 큰 노을 요거는 14만원입니다. 14만원. 그 다음에 얘는 천지라는 아이예요. 천지. 이제 예전에 나오던 아이. 천지. 그 다음에 요거는 둥근 비치 후리대 철화. 예전 같으면 요런 걸 보통 10만원이 훨씬 넘지요. 지금은 요거 2만원입니다. 둥근 비치 후리대 철화 요거 2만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콜리 요거 하나 내볼까요? 요거 콜리. 콜리가 이렇게 이두로 분지를 했는데 얘는 자구 번식을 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콜리 사이즈가 한 9cm 되네요. 콜리는 오늘 요거 6만원 특가로 하나 내보겠습니다. 6만원. 6만원. 이거 어쩔 거예요? 아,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얘는 후레뉴인데 좀 많이 묵었지요. 이거 많이 묵었는데 요거 아마 제가 몇 개 갖다 이렇게 합식을 한 걸 거예요.
이렇게 후레뉴 얼굴 두수 보면 화분 포함해서 오늘 특가 10만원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아침에 이거 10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요 후레뉴 값만 해도 10만원이 훨씬 넘어요. 이거 하나 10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베라가모인데요. 예전에 나왔던 애들 6만원씩 판매했던 아이들이에요. 요거 베라가모. 요거는 오늘 2만원 드리겠습니다. 2만원. 그 다음에 얘가 뭐냐 그랬죠? 요거는 포르투나. 요거는 포르투나인데 물이 들면은 기가 막혀요. 물이 들면. 요렇게 물이 들면 아주 기가 막힌 아이인데 포르투나 요런 거는 15,000원이에요. 요거는 라피네. 라피네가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아주 예쁜 라피네지요. 요거는 오늘 특가 10,000원씩 나갑니다. 10,000원씩. 요거 카시오 사이즈가 이만큼 큽니다. 대박. 대박 카시오. 요거 29,000원 드리겠습니다. 29,000원. 그 다음에 얘는 레드베리 철화예요. 레드베리 철화. 이제 물이 좀 더 들면 끝내주지요. 요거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누다. 누다 이게 대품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큰 대품. 요거는 25,000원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슬쩍슬쩍 이렇게 지나가도 다들 잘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 주세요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엘리자베스 5,000원. 잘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아르제. 아르제인데 아직 물은 안 들었어요. 이제 들고 있어요. 핑크핑크하게 이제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찰스톤. 찰스톤 요거 3년차예요. 요거는 이제 몇 개 남진 않았어요. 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올려드릴까? 요거. 글램 핑크. 얘가 글램 핑크예요. 사이즈가 이만큼 큰 글램 핑크. 요거는 20,000원입니다. 아이고, 여기에서 서리가 와가지고 애들이 망가졌나 하고 아침에 돌아보니 다행히 망가지진 않았어요. 얘는 뭔지 몰라요. 장미같이 이렇게 이쁜데 이름도 잊어버리고. 이런 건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샴페인인가? 여기 써놨는데도 다 지워져 버렸네. 샴페인일 것 같아요. 샴페인. 샴페인. 10,000원.
오래 묵어서 좀 보세요. 이런 노마드는 10,000원씩 드립니다. 얘가 예전에 그러니까 한 3, 4년 전에 나왔던 애인데 스노우 엘리안이라는 아이인데 아직 이제 물은 안 들었어요. 속초가 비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 물은 아직 안 들었는데 짱짱하긴 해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골드젤리, 요것도 지금 3년 차예요. 골드젤리 요것도 3년 차인데 오늘은 그냥 10,000원씩 랜덤으로 드립니다. 10,000원씩. 요거는 파스텔 철화예요. 파스텔 철화. 요거 10,000원 드려요. 사이즈 이렇게 좋은데 10,000원 드립니다. 루다가 요렇게 물이 들면 진짜 봐줄만 하잖아요. 그리고 라피네, 이렇게 라피네 군생이 큰 게 잘 없는데 제가 요거 하나 붙이려고 이렇게 어렵게 하나 장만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옛날, 아주 옛날이라니까 좀 웃기죠. 한 5, 6년 전에 나나캔. 요런 거는 맥라이징. 수연도 이렇게 종이 접어놓듯이 이렇게 착착착 접어지죠. 이렇게. 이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수연이 이렇게 돼요. 요게 이제 아직 좀 덜 됐는데, 이제 요게 이제 한 2, 3년 되면 요렇게 된답니다. 요렇게 돼요. 요거는 그 다음에 요쪽을 들여다보면 요게 이제 라즈베리 아이스가 오래 묵은 아이들이에요. 요런 거. 요런 거는 그냥 아마 뽑으면 헤쳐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5,000원씩 그냥 드려볼게요. 묵어서 뭐 짱짱하기는 한데 아마 뽑으면 헤쳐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젤라또. 요거는 12,000원. 요거는 백화시즈 한 몸. 백화시즈. 그리고 요런 이제 멀로 같은 경우는 요런 건 10,000원씩입니다. 오래 묵었어. 요거는 10,000원씩. 얘도 참 이쁜 아이인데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요거 오래돼서. 요거 예전에 25,000원씩 팔던 아이인데 요거 오늘 요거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아주 예쁜데 20,000원 드려봅니다.
요거는 이제 물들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죠. 텐트라. 텐트라 물들면 또 아주 엄청 예뻐요. 텐트라 요런 건 2만원씩. 요거는 이제 데이지 라울은 이제 제가 50개에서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스파이시 어제 했지요. 이것도 스파이시 같아요. 요런 거 5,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미니미니한 둥근 비치 10,000원. 요거는 뮬란. 요런 거는 이제 소품이에요. 소품 뮬란. 뮬란 요거는 9,000원. 요런 거 샬롯. 요것도 이제 미니미니한 레드베리. 아모르 파티. 오늘 요 아모르 파티는 요거는 한 포트 5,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요게 뭔지 모르겠어요. 요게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 짱짱하게 묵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 2만원 드려볼게요. 얘도 라탐인지 뭔지 몰라요. 요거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레드 다이아. 요건 레드 다이아네요. 요건 레드 다이아. 사이즈 이렇게 놓고 레드 다이아. 요거 3만원 드리겠습니다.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2만원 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옛날 예전 립스틱이에요. 요런 거 오늘 10,000원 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마룬힐. 요번에 비 맞고 물이 또 빠졌어요. 마룬힐. 요런 거는 9,000원. 그 다음에 요거 보라 원령인데 굉장히 예뻐요. 보라 원령이. 이렇게 라인이 핑크색으로 진하게 들면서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 그 다음에 얼음공주도 아주 묵으니까 굳혀지니까 예쁘네요. 이렇게 얼음공주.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굳혀지니까 예쁘네요. 이런 거. 이런 소품들은 지금 9,000원, 10,000원 합니다. 카슈. 로잘리나도 이렇게 잎이 각이 지면서 아주 예쁘네요. 이제 이것도 묵어야 이렇게 예쁘지, 묵지 않은 애들은 허블허블해서 이쁘진 않아요. 차밍. 이건 차밍이에요.
요거 사포테는 2만원씩이에요. 사포테 2만원. 얘는 붉은 노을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이것도 9,000원입니다. 붉은 노을. 아주 예쁜데 물이 지금 이제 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들어가야 되죠. 물이 드는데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또 얘네들은. 그 다음에 얘는 아레나스라는 아이. 요거는 파랑새예요. 파랑새. 파랑새. 아레나스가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놀놀이하게 이렇게 되면서 아주 짱짱하죠. 요거는 14cm가 넘는 아레나스. 요거는 49,000원 드립니다. 49,000원. 그 다음에 파인스타도 요렇게 핑크빛이 도는 요렇게. 요거는 10,000원이에요. 슈가 파우더. 요거는 인피니트인데 아주 예쁘죠? 이렇게 짱짱하고 사이즈도 이렇게 좋고. 인피니트. 가격이 얼마나 냈었는지도 이제 잊어버려가지고. 요거는 오늘 이렇게 상처가 조금 있어서 50,000원 드립니다. 헤라. 이 루비도나가 이렇게 동글동글하면 진짜 기가 막혀요. 루비도나가 진짜 이쁜 아이예요. 2만원씩인데 진짜 예뻐요. 오늘은 요거 눈꽃 요 아이 하나 내볼까요? 요거 좀 보세요. 눈꽃 사이즈는 이렇게 큰 20cm가 훨씬 넘는 요거 눈꽃. 요 눈꽃은 오늘 요거 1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12만원에 요 눈꽃 하나 드려볼게요. 목대는 뭐 끝내줍니다. 얘는 뭐요? 칼시클라. 요거 50만원도 넘던 아이네요. 이렇게 큰 대품, <clears throat> 이렇게 큰 대품이에요. 50만원, 55만원 했던 아이 칼시콜라. 이거는 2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이게 칸드라 브롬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물이 드는데 이제 더 물이 피멍이 들면 더 물이 들어요. 목대는 뭐 끝내주죠. 이런 거. 목대 보세요. 요. 진짜 끝내주는 아이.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까치가. 아유, 까치 소리. 우리 구독자님들도 들리시죠? 까치 소리. 속초 까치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오늘 행운을 가져다 줄 겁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지나가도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캡처해서 말씀 주세요. 요 짧은 잎을 하나, 요거 짧은 잎 적성 요거 하나 내볼까요? 요거 이게 원래 18만원짜리 짧은 잎인데 요 화분은 요거 수제 공방분이에요. 요거 수제 공방분인데 요거는 오늘 화분 포함해서 이 화분이 요거 8만원짜리예요. 8만원짜리에다가 요거 그냥 <clears throat> 오늘 아침 특가로 요 화분 포함 짧은 잎 요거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20cm가 넘어요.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오늘은 요 밭에 아이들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도 자꾸 들어가서 밟아서 다 부러지고 해서 성한 게 몇 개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오늘 뽑아서 저녁에는 특가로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clears throat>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까치가 행운을 가져다 드려서 오늘 정원 영상 보신 분들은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위에 까치가 이렇게, 아이고 오늘 까치가 많이 앉았네요. 안 보이나? 오늘 까치가 아주 엄청 많이 왔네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저녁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